이번 시간에는 우리 몸에서 활성산소 제거가 중요한 이유에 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활성산소가 우리 몸에 끼치는 영향은? 활성산소는 우리 몸에서 자연스럽게 생성되는 화합물로 다양한 생리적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과도하게 생성되거나 충분히 제거되지 않을 경우 여러 가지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세포 손상. 활성산소는 세포막, 단백질, DNA를 포함한 세포의 다양한 구성 요소를 산화시켜 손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손상은 세포 기능 장애를 유발하고 세포 사멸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노화 촉진. 활성산소는 피부 세포를 포함한 여러 세포를 손상시켜 노화 과정을 가속화합니다. 주름, 피부 탄력 저하 등과 같은 피부 노화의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염증 반응 유발. 활성산소는 염증 반응을 유발하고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만성 염증은 관절염, 천식, 심혈관 질환 등 다양한 질병과 관련이 있습니다. 심혈관 질환. 활성산소는 LDL 콜레스테롤을 산화시켜 동맥경화의 주요 원인 중 하나가 됩니다. 이는 심장병, 뇌졸중 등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높입니다. 암 발생. 활성산소는 DNA를 손상시켜 돌연변이를 일으킬 수 있으며 이는 암세포의 형성과 성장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신경퇴행성 질환. 활성산소는 신경세포를 손상시켜 알츠하이머병, 파킨슨병 등과 같은 신경퇴행성 질환의 발병과 진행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면역 기능 저하. 과도한 활성산소는 면역세포를 손상시켜 면역 기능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이는 감염에 대한 저항력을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활성산소 제거에 탁월한 식품은? 활성산소 제거에 도움이 되는 식품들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음식들입니다. 항산화제는 활성산소를 중화시키고 체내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베리류, 블루베리, 라즈베리, 스트로베리 등은 비타민C와 안토시아닌 같은 강력한 항산화제를 많이 포함하고 있습니다. 견과류, 호두, 아몬드, 피스타치오 등은 비타민 E와 셀레늄이 풍부하여 항산화 효과가 있습니다. 녹차, 카테킨이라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 활성산소 제거에 도움을 줍니다. 토마토, 라이코펜이라는 강력한 항산화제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다크 초콜릿, 플라보노이드가 많이 들어있어 항산화 작용이 뛰어납니다. 시금치, 비타민C, 비타민 E, 베타카로틴 등 다양한 항산화 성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비트, 베타레인이라는 항산화 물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강황, 커큐민이라는 항산화 및 항염증 성분이 풍부합니다. 감귤류, 오렌지, 레몬, 라임 등은 비타민C가 풍부하여 항산화 작용이 있습니다. 마늘, 알리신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 몸에서 활성산소 제거가 중요한 이유에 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